함께 관리해야 합니다. 철저한 관리만이 당뇨병과 심뇌혈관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건강혈관 숫자 알기 레드서클 캠페인, 질병관리청이 함께합니다.
종이컵 하면 공컵.
종이컵 제작은 누구나 공공의 컵 공컵에서, 이중컵 제작은 누구나 공공의 컵 공컵에서.
디자인 종이컵부터 홀더 필요 없는 이중 종이컵까지. 종이컵 제작은 누구나
공공의 컵 공컵.
재혼이다 보니 많이 망설였었죠. 그런데 지금은 르메리 덕분에 좋은 사람 만나서 너무 행복해요.
<laughs> 사랑과 전쟁을 겪은 당신, 재혼은 재혼 전문가에게. 재혼 전문 결혼정보회사.
당신은 무슨 세대인가요? 트로트 덕후 10대 김유나 양은 X세대, 랩 마니아 60대 조영구 할아버지는 MZ세대? 세대의 알파벳에 편견을 갖지 마세요. 우리는 같은 시대를 사는 세대입니다. 공익광고협의회.
이른 아침, 그녀가 일어나서 문을 두드립니다. 영어로 시작하는 하루, 매일 아침 6시 조정현의 굿모닝 팝스.
잠시 후 이기광의 가요광장이 이어집니다.
안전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모두가 안전을 실천할 때 행복한 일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안전 파트너 대한산업안전협회에서 12시 30분을 알려드립니다.
내 이름은 슈퍼 DJ 이기광! 12시 슈퍼 슈퍼라디오 이기광의 가요광장. 내 이름 슈퍼 슈퍼 DJ 당신이 부르는 언제라도 12시에 나타나 들려줄게요.
그 그런 말이 있잖아요. 복권 당첨도 이렇게 선물을 해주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멘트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95점짜리 인간 해띠. 왜냐고요? 해띠는 5점이 없으니까. 예, 정말 <laughs> 감사드립니다. 이 향기가 너무 좋아요. 아우, 이 꽃이 백합이라고 하네요. 야, 너무 예쁘죠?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아름다운 꽃 향기 맡으면서. 자, 그럼 첫 번째 속담 퀴즈 나갑니다. 이 속담은요, 어떤 분야에 대해 아는 것이 전혀 없는 사람이라도 오랫동안 보고 듣다 보면 어느 정도의 지식과 경험을 가질 수 있다는 뜻의 속담입니다. 바로 서당계 3년이면 땡땡을 읊는다 인데요. 그렇다면 땡땡에 들어갈 말을 찾아서 서당계 3년이면 땡땡을 읊는다를 완성시켜주세요. 정답이나 오답 보내실 곳 짧은